의외로 대인배였던 인물. 안데르센의 인어공주에서 원작에서 바다마녀는 인어 애새끼가 왕자랑 만나려고 인간이 데려온 걸 말하기 전부터 알고 있었고 미친 짓 하지 말라고 충고부터 해줬음. 그래도 계속 해달라고 징징대니 인간이 되는 물약을 만들어주고 별도의 대가도 안 받았다. 한 주간의 유머를 알아보는 시간, 주간 카페탐방 6월 2주차 영상입니다. 지금 현 왈도쿤 상태, 지금 이가 굉장히 아파서 그 이쑤시개로 자꾸 누가 내 볼살을 계속 찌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laughs> 평소와 다르게 텐션에 분노가 느껴지면은 아, 이 형 아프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나 진짜 이 개 아프네. 아, 왜 이렇게 자기 주장이 심해 이 자식은. 어째서야 줄어들란 말이야. <laughs> 빨리 끝내고 싶은데 씨. 좋습니다. 돈 쉽게 버드는 법. 뭐야? 아니, 도둑놈이야! 아니, 드루이드가 있었네 여기. 어이 망할 꼬맹이. 이른 아침부터 역에서 초등학생에게 짐은 왼손으로 들라고 했잖아 라며 화내는 엄마가 있었다. 아이의 세세한 행동까지 하나하나 다 통제하려는 괴물 같은 부모인가 싶어 식걱했는데 그 다음 엄마가 하는 말이 너 오른손에 뼈 아직 안 붙었다고! 짐은 왼손으로 들라고 망할 꼬맹이. 어머니의 사랑이 살짝 과격한 것 빼고는 그렇게 틀린 말은 없네요. 미국 박물관에 들어간 우리나라 과자. 워싱턴에 있는 미국 국립인디안 박물관에 세계로 퍼져나간 인디언 음식들 코너에 인디안밥이 전시되고 있다고 하네요. 내일은 인디안밥을 우유에 말아 먹어야겠어요. 아니, 이게 왜 진짜임? 2020년 현재까지도 전시되어 있는 걸로 확인됨. 설정 오류가 나는 이유. 생각난 장면 뭐라고 떼어야지? 생각난 장면 뭐라고 떼어야지? 생각난 장면 뭐라고 떼어야지? 중간에 떼우는 게 있기 있으면 더 진행 추가 설정 생김 오류 영상. 어쩔 수 없어. 이거를 이제 조화롭게 짜는 게, 예, 맞아요. 기술이죠. 이걸 잘하면 이제 가짝이 되는 거고, 이걸 못 짜면은 욕 먹어야지. 아저씨도 소녀다워지고 싶다. 헤이예 헤이예 What do come on get your love. 그래, 순딩순딩 한 거 쉽답니까? 우리도 누구에게나 마법소녀는 마음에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치통 때문에 돌아버리겠어요 지금.
프랑스식 검은빵. 왜 진짜 검임? 야, 그러면은 장발장 잡혀간 이유가 여기서 드러났네. 우리가 알고 있었던 빵이 빵이 아니라 검을 가져간 거였네. 그러니까 잡혀가지. 무기소지로 잡아갔네. 디아블로 4 커마 근황. 아니, 영자누님? 더 이상 국내 맛집을 다 돌아서 이제 디아블로 세카이까지 맛집 탐방을 하러. <laughs> 돌겠네. 경보 오발령난 이유. <laughs> 이것 때문에 진짜 한순간의 실수네. 이날 네이버도 안 됐대요. 이날 네이버 안 되고 소리는 진짜 살벌하게 울렸고. 근데 정보, 나 왈도쿤, 나 그냥 평상시 코로나 경보인 줄 알고 쓱 넘겼는데 알고 보니까 그런 문자 경고였다. 그리고 이게 진짜였으면 왈도쿤 이미 존재하지 않았다. 나 진기한 변호사님 찾고 있었을 듯. 의외로 대인배였던 인물. 안데르센의 인어공주에서 원작에서 바다마녀는 인어 애새끼가 왕자랑 만나려고 인간이 데려온 걸 말하기 전부터 알고 있었고 미친 짓 하지 말라고 충고부터 해줬음. 그래도 계속 해달라고 징징대니 인간이 되는 물약을 만들어주고 별도의 대가도 안 받았다. 원작에선 인어공주의 멋소리가 아닌 혀를 가져가는데 혀는 그냥 물약의 재료였을 뿐이고 나머지 재료는 그저 자기 창고 털어서 썼다. 심지어 자기 가슴에 상처를 내서 피까지 넣어줬다. 그리고 바다로 다시 못 돌아오고 걸을 때마다 존내 아프고 사랑 못 이루면 물거품 된다는 것 같은 주문의 대가도 전부 다 말해줬다. 가는 길 안전하라고 입구에 문어 같은 애를 쫓는 물약도 그냥 줬다. 나중에 인어공주의 자매들이 와서 다시 인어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니까 머리카락을 대가로 왕자를 죽일 수 있는 칼을 줬다. 이게 유일하게 대가를 받고 뭘 준 거다. 사실 바다마녀는 자신이 경고할 수 있는 선에서 충분히 경고해줬고 별도의 대가도 안 받고 배려까지 해주는 대인배 그 자체였다. 약간을 설명해줬네? 아니 이게 악역? 계약서를 위해서 잘 봐야 된다는 거야. 응?
계약 체결 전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미훈련소 훈련소. 고질적으로 미군을 괴롭히는 인구의 질적 저하 문제, 범죄, 약물, 학업, 체중 등 최소 조건만 따져봐도 겨우 미국 청년 인구의 4분의 1만 입대 기준을 통과함. 안 그래도 군인 인기가 떨어져서 고민인데 자기 발로 찾아온 지원자도 자격 미달로 돌려보내니까 2022년엔 목표 인원의 75%밖에 못 채움. 결국 미군 육군에서 내놓은 대책이 훈련소에도 못 들어갈 줄 원망해서 그런 님을 위한 훈련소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학교도 똑바로 못 다녀서 아는 게 없다고요? 미국 육군이 다 가르쳐드립니다. 정크푸드나 먹고 살아서 뱃살이 나왔다고요? 미국 육군이 다 빼드립니다. 사회에서 버린 님 인생 군대에선 사람 만들어 드릴게. 정상적인 나라에선 저걸 초등학교에서 한단다. 훈련소에 들어가기 위해서 훈련을 하네? 나쁘진 않은데? 아예 그 의지는 있는데 어떻게 시작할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한해서는 괜찮은 것 같긴 해.
한국 태권도 있다고요? 그렇지, 우리 각권도 있잖아. 제이드를 빡치게 해봤다. 카카오톡. 아, 제발 이거 좀 클리어해줘. 아, 제발 이거 좀 없애줘. 아, 진짜 너무 불편해. 확인 좀 하게 해줘. 아, 진짜로. 카카오톡은 그럴 수 있어. 근데 디코는 진짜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 디코는 좀 봐줘라. 카톡은 그럴 수 있어. 왜냐면 요새 카톡 이상한 거 다 들어오잖아. 그러니 할 수 있어. 근데 아무리 봐도 디코는 좀 이게 왜 불편하다고요? 그래서 J인가봐요. 근데 J를 떠나서 그냥 불편한데? 화염의 마법사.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쿠사나기 쿄야? 와, 아 진짜 쿄인데? 진짜. 야 씨, 이거 뭐야? 이 쿄 아니야? 조선시대 쓰인 검색엔진. 이걸로 검색하면 웬만한 건 다 알 수 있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발열이 심하고 소음이 많이 난다는 거. 그 다음에 많이 쓰인 게 이건 발열은 없는데 마찬가지로 소음이 심했습니다. 이건 주글이네. 지글, 주글. 이게 줄이니까 줄이를 틀라고 하니까 지글, 주글. 하이 빅줄이 영문을 꾸민 게 누군지 알려줘. 으아! 남자 같아 보이는 닉네임 짓는 법입니다. 아무 장소나 생각하세요. 아무 장소? 최근에 범죄도시를 봤으니까 경찰서. 그 장소에 있는 아무 물건이나 생각해보세요. 모니터. 도둑을 끝에 붙이세요. 좀 짧아 보이면 앞에 프로를 붙이세요. 프로 경찰서 모니터 도둑. 씨. 프로. 야, 씨. 야, 대단한데? 프로 경찰서 모니터 도둑 개쎄 보이는데? 야, 경찰서 모니터를 털 생각을 하겠어, 어떡해. 프로 경찰서 모니터 도둑. 야, 씨, 경찰서를 터네? 엄청나잖아. 야, 개쎄 보여. 심지어 프로야. 좀 짧아가지고 프로를 붙였는데 굉장히 강해 보입니다. 야, 프로 경찰서 모니터 도둑? 앞으로 다음 닉네임 뭐 지을 만한 거 있으면 이렇게 지어야겠다. 머장 거기에 마동석 형님이 짓고 있다면? 야! 마석도 앞에서도 쫄지 않고 모니터를 훔쳤다는 거에서 높은 평가를 해줘야 돼요. 사람마다 다른 초코빵 top3 초코빵 순위. 초코파이 몽쉘 OS. OS가 1위 아닌가? 아니 OS가 3위인 게 좀... 아니 OS가 1위고 2위가 몽쉘이나 초코파이 호불호 아닌가? 아니 OS는 여러분들 안 물린다니까? OS 너무 달다고? 아니지. 애초에 여기 안 단 게 어딨냐. 그러니 치통이 생겨. 아씨.
근데 난 개인적으로 순번을 정하자면 3, 1, 2. 나 몽쉘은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님. 몽쉘은 한두 번 먹다 보면 질리는데 초코파이는 질리지가 않아. 난 3, 1, 2. 몽쉘은 뭐 묘하게 질리는 맛이 있다. OS는 질리지가 않어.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만의 초코빵 순위를 매겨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주간의 유머 소식을 알아봤고요. 또 재미있는 유머글들이 또 쌓이면은 그때 찾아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새로운 주 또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갑니다. 바이.